뻥빠라빵빵빵빵 빵신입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님 중에서 능양대군님이 함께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귀엽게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의 미션이에요. 오늘의 미션은 사과로 펫 거래하기.
Wow!
사과도 내 돈 주고 산 사과도 아니야. 그냥 학교에서 그 선생님 책상 위에 있는 사과 그냥 가져왔어요. 공짜 사과로 이제 거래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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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맛있는 사과 있어요. 맛있는 사과 있어요, 여러분. 맛있는 사과 있어요. 맛있는 사과 있어요. 저 펫이랑 거래합니다. 안 되겠다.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나 좀 봐주세요. 자, 맛있는 사과 있습니다. 펫이랑 거래해요. 한 명만, 한 명만. 한 명만 계속 쫓아가는 거야. 자, 아, 이거 역시 쉽지가 않아요, 이거. 거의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지, 사실. 들어가, 들어가. 일단 죄송합니다. 이렇게 막 무례하게 막 들어와서요. 아, 쫓겨났어. 아, 쫓겨났습니다. 아, 역시 남의 집 이렇게 막 들어가면 안 돼요. 쉽지가 않아, 그쵸? 맛있는 사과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거래를 걸어봐야지. 어? EK님? 잠깐만. 진짜 사과랑 거래하는 거야? 잠깐만, 거래 된 건가? 안 된 건가? 거래 안 된 거겠지?
Uh-oh.
아, 막대사탕. 그래, 이것도 거래하자. <laughs> 자, 사과랑, 잠깐만. 이분 거래하시려나? 잠깐만, 이렇게 쉽게 미션 성공한다고? 자, 수락, 디코님. 디코님. 디코님 어딨어? 디코님. 디코님 어딨지, 근데? 잠깐만 저 좀 따라와 주세요. 이분 인터뷰 좀 잠깐 해볼게요. 어떻게 이렇게 쉽게 미션을 클리어하지? 오시나? 아, 여기 앉으세요. 어떻게 사과랑 펫을 거래해요? 와, 펫을 뭘 주셨지, 근데? 얘가 누구냐? 코로나, 이름 코로나. 참, 저한테 코로나를 지금 주신 거예요?
No!
지금 보니까 코로나, 이름이 코로나네요, 이름이. 저 코로나 걸리라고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이거 퀘스트 중이었거든요. 사과로 펫을 얻다니. 와, 펫을 얻을 줄은 몰랐어요. 자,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야, 이렇게 쉽게 성공을 하나? 자, 이분한테는 나는 물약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쉽게 얻을 줄은 몰랐어요. 와, 그렇게 너무 쉬웠죠? 너무 쉬웠어, 너무 쉬웠어 지금. 와, 이거 한 번 더 해야겠는데? 퀘스트 실패하면은 구독자님들한테 왕실 에그 쏘는 건데 구독자님들은 좀 실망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지금 세 분 여기 또 구독자님들 계시는데 지금 트위치에도 계시고요. 그러면 퀘스트 한 번 더 할게요. 자, 여기 계신 세 분 중에 세 분이 하나 제안을 해주세요. 어떤 퀘스트 할까요? 실패하면 왕실 에그 쏩니다. 자, 한번 머리를 맞대서 고민을 해보세요. 절대 성공을 할 수 없을 것 같은 구걸에서 타는 물약 얻기?
와, 구걸에서 네온 받기? 와, 그래, 네온 해봐야겠다. 네온. 그러면 네온, 구걸에서 네온 얻기로 할게요. 이건 진짜 어려울 것 같은데. 이것도 실패하면 왕실에고. 구걸에서 네온을 잠깐만 어떻게 얻어. 아니, 이거 너무 너무 불가능한데. 자, 네온펫 주시면 안 되나요? 너무 갖고 싶어요. 네온펫 없다고 친구들이 따시켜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적었습니다. 누가 도와주겠어 근데 이걸. 자, 아까 디코님이었나? 디코님 때문에 너무 쉽게 퀘스트를 완료해가지고 하나 더 했는데 이거는 너무 너무 어려운 거야. 말이 안 돼. 네온펫 주시면 안 되나요? 자, 사과드릴게요. 오! 네온! 이거 주시는 거야 설마? 아, 설마 이렇게 또 된다고? 그치, 거절하겠지. <laughs> 깜짝 놀랐네. <laughs> 아, 깜짝 놀랐습니다. 그럴 리가 없지. 저 여자분. 여자분 네온펫 주세요. 가져가라. 그래, <laughs> 사과라도 가져가라. <laughs> 사과 가져가세요. 거래 성공했네요. 뭐 아무것도 받은 건 없지만. 네온펫 주시면 안 되나요? 너무 갖고 싶어요. 거래. 자, 예림님한테 해봤습니다. 이번엔 샌드위치, 타코 드릴게요. 아예 아니시겠지. <laughs> 아우, 너무 복잡하다 여기. 오, 와, 얼음 드래곤. 이분은 펫이 많으실 것 같아. 이렇게 펫이 좋으신 분한테 가서 이렇게 알짱알짱 거려야지. 저기요. 도망가신다. 그냥 가신다. 저기요. 와, 목 아프네. 목 아파요. 안 돼, 더 해야 돼. 왕실의 그 10개면은 지금 제가 15,000 로벅스 있거든. 로벅스가 아니라 15,000달러 있거든요. 이거 다 써. 안 돼, 나 거지 대금 진짜. 국방장관. 국방부 장관. 국방부 장관님이 지금 잠깐, 네온? 그럼 나는 타코 2개 드릴게요. 타코 2개. 타코랑 사과까지. <laughs> 아, 바로 나가시네요. 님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그냥 가십니다. 네. 아직 1시 20분이거든요. 3시까지 하기로 했으니까 아직 시간이 있어요. 아직 나의 이 돈을 15,000달러 돈을 지킬 수 있는 아직 기회가 있어. 저 네온펫 좀 주세요. 네온펫 없어요? 자, 여기 장사 잘 돼요? 여기서 이러고 있으면 네온펫 얻을 수 있을까요? 아, 씨, 네온펫을 누가 주겠어. 이게 말이 안 되는 퀘스트지. 거래 유튜브 루나님? 잠깐만요. 저 주시나요? 네온펫 주시나요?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거래를 거셨어요. 그냥 내 사과만 지금 먹튀 하시려고 이러시는 건가? 아, 사과 먹튀네요. 사과 먹튀.
지금부터는 부계정으로 퀘스트 수행하겠습니다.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아유, 주변에 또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또 주변에 계셔주니까 감사하네. 자, 저는 부계정으로 다시 접속해서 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저 엘사 저기 상황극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지금 엘사로 돼 있는 거고. 자, 빵신 옷으로 갈아입을게요. 그래, 좀 불쌍해 보이게 머리에 똥 하나 얹자. 자, 얼마 전에 누가 빵신 머리에 똥 쌌잖아요. 그때 이 똥머리를 했더니 계속 이렇게 하고 다니라고 하신 분도 있어가지고 네온펫 없다고 친구들이 따시켜. 일단 네온펫을 있는 사람을 쫓아가 보자. 네온펫 님 잠깐 얘기할 수 있어요? 네온펫 없다고 친구들이 따시켜요. 자, 메가네온 저 주시면 안 돼요? 등 돌리셨어. 이거 봐요. 너 나한테 말 시키지 마 이런 뜻이야, 그쵸? 자, 자리 잡고 앉아 있어 봐야겠다. 아니, 너무 어려워 이거. 일단 자리 잡고 한번 앉아 볼게요. 네온펫 주시면 안 되나요? 너무 갖고 싶어요. 네온 고양이 주면 초익이랑 고급 장난감 줌. 와, <laughs> 네온이랑 네온 달라는 사람들이 은근히 있구나. 이렇게 있다는 거는 성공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성공할 수 있어. 아무거나 주세요. 아, 나도 지금 받아야 돼. 드릴 수가 없어요. 미안해요. 네? 누가 또 말을 거시네? 뭘 주시려나? 왜요? 제가 네온 오! 오! 정말요? 내가 네온펫을 드린대요. 주신대요. 와, 우와, 그냥 주신 거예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분 따라가야겠다. 저분 따라가야 돼. 우와, 주셨어요 지금. 봤어요 지금? 네온펫을 그냥 주셨어요. 저분 따라가야 되는데? 어디 가셨지? 아, 저기 가신다. 저기 가신다. 저분 따라가야 돼. 저분 따라가야 돼. 저기 들어가신다. 아, 여기가 집이시구나. 이러면 또 우리 구독자님들 싫어할 텐데. <laughs> 아, 왕실 에그는 또 물 건너 가는데 이러면. 와, 이거 정말 주작 아닙니다. 우와. 님 인사 좀 드리려고요. 너무 감사해요. 어떻게 이렇게 귀한 걸 주세요? 저 깜짝 놀랐어요. 자, 뭐 드릴 거 있나 이분? 자, 이분한테 나눔 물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한데 진짜. 이야, 세상에 참 좋은 사람들 많아요. 이로써 이렇게 해서 <laughs> 퀘스트 또 수행했네요. 와. 자, 친구들, 오늘 퀘스트를 수행을 했어요. 사과로 펫 거래하기. 근데 사과로 펫 거래하기를 엄청 쉽게 또 수행을 해가지고 그거보다 더 어려운 거 네온펫, 구거래에서 네온펫 얻기였는데 네온펫도 얻었어요. 와, 정말 좋은 친구들 많습니다.
어려운 퀘스트 계속 요청하세요. 그럼 제가 도전을 해보고 안 되면은 이렇게 구독자님한테 또 크게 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방송 마무리 할게요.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고요. 너무 즐거웠습니다. 자, 댄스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친구들 안녕. 하하하하, 귀여워라. <laughs> 아, 로블록스 춤추는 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참.